안녕하세요. 도리쌤의 그림책 강의입니다. 네, 오늘은 251번째 시간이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그림책은 용을 찾아서입니다. 용을 찾아서는 2023년 작품입니다. 따끈따끈한 작품이지요. <laughs> 네. 글작가는 줄리렁, 그림 작가는 차호윤입니다. 작품의 특징은 주제가 동양과 서양의 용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 그림책은 포스트모던 그림책으로 포스트모던 그림책의 특징을 가지고 있죠. 자유로운 레이아웃과 그림틀을 사용하고 있고요. 서양의 용을 소개하는 부분의 그림틀이 다르고요. 동양의 용을 소개하는 데 대한 레이아웃 그림틀이 다릅니다. 판형이 용이 길잖아요. 위로 긴 게 아니라 옆으로 길잖아요. 그래서 가로로 긴 판형을 사용하고 있죠. 네, 그림작 차호윤은요, 우리나라 분으로 최초로 이제 칼데콧상을 받으신 분입니다. 그래서 칼데콧 안화가 2024년 아시아 태평양 미국 문학상 대상을 받았습니다. 네, 이분의 작품은 두 산 사이의 작은 발, 이래서 이게 데뷔작이 되겠습니다. 내용입니다. 엄마가 아가에게 bedtime storytelling을 시작하면서 서양의 용과 동양의 용에 관한 이야기를 해요. 망토와 장화를 신고 숲속 깊이 들어가면 요정 할머니가 용에 대해 말씀을 해줄 거야. 이런 얘기를 엄마가 아이한테 하는 거야. 그 숲을 지나 다른 숲으로 들어가면 선녀 할머니가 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줄 거야. 그러면 이렇게 되는데요. 책에는 요정 할머니란 말, 선녀 할머니란 말 안 나와요. 그냥 제가 얘기했어요. 그냥 지혜로운 할머니가, 지혜로운 할머니가 이렇게 나오거든요. 네. 발문입니다. 친구들은 그림책에서 용 이야기를 읽어본 적 있나요? 보통 이제 서양 그림책의 시작은 서양이잖아요. 서유럽. 예, 그림으로부터 시작했죠. 그래서 이제 서유럽의 문화를 많이 담고 있죠. 그런데 용은 보통 용은 무언가를 지키고 있죠. 금을 지키고 있거나 시들지 않는 장미를 지키고 있거나 금으로 된 장미를 지키고 있거나 막 이렇게 성에서 살고 있는데 용감한 왕자가 그 용을 무찌른다, 이런 얘기가 대충 많아요. 근데 그때 등장하는 용은 날개가 있는 용이죠. 그리고 입에서 불이 퍽 나오는 <laughs> 용이죠. 네, 그런 이야기고요. 우리나라 그리고 중국 이런 아시아권의 나라에서 나오는 용 이야기는 그냥 뱀이 좀 큰 뱀에서 발이 있는 뱀에 발이 없잖아요. 근데 뱀에서 발이 있고 뿔이 있고, 네, 여의주를 물고 있다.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는 동양의 용이 되겠죠. 그 다음에 우리나라의 옛 이야기 속에 그려진 용과 왕자님과 싸우는 용의 이야기는 어떠한가요? 알고 있는가요? <laughs> 네, 그래서 여기 용을 찾아서의 이렇게 붉은색 용으로 된 용하고 청용하고 두 가지가 있죠. 둘 다 뿔은 있어요. 그런데 뭐가 다를까요? 얘는 입에 막 노란색 구슬, 여의주인가요? 여의주를 물고 있어요. 아, 그러면 청룡은 동양의 용이구나. 동양의 용으로 표현되었구나 하는 걸 알 수 있겠죠. 근데 여기에 지금 그림틀이 있고 그림틀 속으로 이제 발을 넣으면서 아이가 들어가죠. 근데 망토를 두르고 있다. 우리나라 망토 없죠. 그러면 이 아이는 어느 용을 찾으러 가? 서양의 용을 찾으러 가는 거구나 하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죠. 면지입니다. 숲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약표제지인데 보통 약표제지에는 글자만, 제목만 나와요. 네, 그런데 여기는 그림이 나와 있네요. 청룡하고 여기에 날개가 이렇게 나와 있는 거 보니까 이렇게 황룡이, 붉은 용이 여기에 보니까 뭐예요? 날개가 있어서 아, 이게 서양의 용이구나 하는 걸 알 수 있죠. 자, 판권 페이지하고 속표지입니다. 판권 페이지에도 지금 옥 이러면 동양의 옥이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서양의 브로치 같은 형태의 귀금속이 나와 있죠. 그 다음에 용을 찾아서, 그런데 이 어두컴컴한 밤에 달빛이 시리도록 밝은데 용을 찾아서 간대요. 자, 이리 와보렴 우리 아가. 지금부터 소중한 비밀을 들려줄게. 내 안에는 강력한 마법이 있단다. 그 마법이 무엇인지 궁금하면 기나긴 모험을 떠나야 해. 용이 대체 무엇인지 알아내야 하니까. 가장 좋아하는 망토를 두르고 가장 튼튼한 장화를 신으렴. 자, 지금 그림틀이 깨어졌죠. 바깥에서부터 이 아이가 안으로 들어가요. 그림틀이라 하는 것은 이야기 세상과 현실 생활을 구분하는 게 그림틀이잖아요. 그래서 이 아이가 그림틀 속으로 들어간다, 이야기 속으로 들어간다 이 말이죠. 그래서 하늘은 맑고 공기는 상쾌하고 바람이 살랑살랑 부는 날 길을 떠나렴. 숲속 깊숙이 들어가 봐. 굽이굽이 흐르는 시냇물 따라 옹이투성이 나무숲을 지나가렴. 떡갈나무 마른 잎이 발밑에서 사각사각 부서지고 나뭇가지 사이로 꿀처럼 노란 햇살이 흘러갈 거야.
이끼 낀 다리에서 짓궂은 요정들을 만날 거야. 자, 요정이라는 말이 나오니까 우리나라의 용은 아니죠. 네, 장신구를 내놓으라거나 수수께끼를 낼지도 몰라. 그럴 땐 짧게 대꾸만 하고 약속 따윈 절대로 하면 안 된단다. 이글거리며 날아다니는 도깨비불도 조심해야 해. 나그네에게 속삭여서 엉뚱한 길로 꼬여내거든. 이 페이지입니다. 잘 찾아보면 늪지 한가운데에 허름한 오두막이 있을 거야. 그곳에 지혜로운 할머니가 살고 있단다. 여기 지혜로운 할머니가 계셔요. 오두막에 들어가면 삼나무 장롱과 설탕 쿠키, 사과주스 냄새가 확 풍겨와. 할머니가 큰 솥에서 사과주스를 듬뿍 떠줄 거야. 용이 뭐냐고 물으면 할머니는 이렇게 대답할 거야. 이 그림틀에 용 두 마리가 지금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페이지입니다. 용은 불을 내뿜는 무시무시한 동물이란다. 도마뱀 같은 몸뚱이에 박쥐 같은 날개가 있지. 악어처럼 생긴 머리에 뾰족한 뿔도 솟아있고, 네. 지금 묘사를 뭐라 그랬어요? 도마뱀, 박쥐, 악어, 예. 이렇게 묘사를 했습니다. 불이 막 뿜어져 나오죠. 용은 깊은 동굴 속에 보물을 산더미처럼 쌓아놓았어. 많은 어리석은 기사들이 금은 보화를 탐냈지만 모두 실패하고 말았지. 그래, 그런 용이 살고 있단다. 동굴 속에 서양의 용이 살고 있다는 거죠. 네, 그 다음 또 다른 숲에도 가보자꾸나. 이리고 이 아이가 이 이야기의 밖으로 나옵니다. 그림틀 밖으로 나오죠. 그죠? 그러면 서양의 용을 얘기하는 지혜로운 할머니를 만난 이 이야기는 이제 이야기에서 이 친구가 걸어서 밖으로 나오죠. 그러면 동양의 용을 찾아서 가겠죠. 모습도 다른데요. 소나무 있고 대나무 있고 막 우리가 이제 많이 보았던 그런 숲이 펼쳐집니다. 키 큰 대나무 초록 대잎이 산들바람에 샤샤 흔들리고 있어. 짙은 안개가 삐죽삐죽 산봉우리를 감싸고 귀뚤귀뚤 귀뚜라미가 울어대는 숲이야. 구미호 발자국을 따라가 보면 밤이 되면 구미호는 처녀 귀신으로 변한단다. 혹시 길을 잃어버리면 옥토끼에게 물어보렴. 달의 여신과 함께 사는 옥토끼가 길을 안내해 줄 거야. 자, 이 페이지입니다. 조금 가다 보면 폭포가 내려다 보이는 곳에 으리으리한 집이 나올 거야.
우리나라 집 같기도 하고 중국 집 같기도 하죠. 일본 집 같기도 하고요. 그곳에 지혜로운 할머니가 살고 있단다. 자, 구수한 밥 냄새와 향 냄새가 은은히 감도는 방에서 할머니는 우아한 찻잔에 국화차를 따라줄 거야. 용이 뭐냐고 물어보면 할머니는 이렇게 대답해 줄 거야. 용은 신선한 존재란다. 뱀처럼 긴 몸뚱이로 하늘을 자유롭게 날아다니고 입에는 소원을 들어주는 여의주를 물고 있단다. 네. 용은 하늘과 물을 다스려 구름과 번개를 부르고 비를 내리지. 그래, 이런 용도 있단다. 자, 지금 여기에 서양의 용과 동양의 용 둘이 나오죠. 모험가들은 보통 한 가지 이야기만 믿는단다. 한 가지 길밖에 모르면 구름과 동굴 중에 하나를 골라야 할 거야. 용이 두 곳에 살 리는 없다고 믿으니까. 하지만 내 사랑 우리 아가, 이제 소중한 비밀을 알려줄게. 내 마음속에는 두 숲이 만나는 곳이 있단다. 넌 두 숲 모두가 가볼 수 있어. 두 세계 모두 발견할 수도 있어. 지혜로운 할머니들이 널 기다리고 있단다. 진짜 용들의 이야기를 들려주려고 말이야. 자, 앞에서 소개했던 판꼬 페이지에 나왔던 이 두 개의 보석이 나와 있고요. 등장했던 할머니 모습과 같은 <laughs> 할머니 두 분이 있고 아이가 있죠. 그러면 이 아이는 네, 할머니 모습을 한 지혜로운 서양의 할머니와 지혜로운 동양의 할머니 두 분 사진이 있는데요. 자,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야기 속에 있던 할머니가 현실 속에 와 있을까요? 현실 속에 있던 할머니가 이야기 속으로 들어갔을까요? 네. <laughs> 네. 오늘 이야기 어떠셨어요? 신간이기 때문에 제가 장면을 많이 건너뛰었습니다. 예, 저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